지금 이 순간 제네시스가 다시 한번 판을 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만약 이게 정말 양산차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에스유브이를 기다려왔다면 오늘 영상은 절대 건너뛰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자동차의 흐름을 가장 빠르게 읽어드리는 Car Trend Korea입니다. 오늘은 공개 전부터 전 세계 자동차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 이천이십육을 처음부터 끝까지 디자인과 기술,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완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를 마주하는 순간의 인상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지브이 구십의 전면은 제네시스가 그동안 쌓아온 디자인 철학의 정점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줄로 이어지는 쿼드램프는 더 얇고 정교해졌고 대형 crest 그릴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만들어냅니다. 단순히 크기만 키운 것이 아니라 공기 흐름과 효율까지 고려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고급스러움과 미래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하죠. Car Trend Korea에서 많은 제네시스 모델을 다뤄왔지만 지브이 구십은 한 단계 위의 브랜드 이미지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차의 진짜 체급이 느껴집니다. 긴 휠베이스와 매끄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은 대형 럭셔리 SUV 특유의 여유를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장식 없이 깔끔하게 정리된 표면은 오히려 자신감을 드러내고 flush 도어 핸들과 대형 휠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더합니다. 마치 움직이는 프리미엄 라운지를 보는 듯한 느낌이죠. 이런 디테일에서 제네시스가 누구를 경쟁 상대로 삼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인상적입니다. 전면과 통일감을 이루는 두 줄 리어 램프는 밤에 특히 강렬한 시그니처를 남기고 넓은 테일게이트와 안정적인 범퍼 디자인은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든든함을 보여줍니다. 크롬 장식은 절제되어 있고 전체적인 비율은 매우 안정적이라 실제로 보면 훨씬 더 고급스럽게 다가옵니다. Car Trend Korea 시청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포인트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지브이 구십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공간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고급 가죽과 real wood, 메탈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최고급 마감 수준을 보여줍니다. 좌석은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고 특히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기존 지브이 팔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여유롭습니다. 제네시스가 말하는 진짜 럭셔리 패밀리 에스유브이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보닛 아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지브이 구십 이천이십육은 전동화 시대를 강하게 의식한 모델로 고성능 전기 powertrain 혹은 전동화 기반 플랫폼이 핵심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각적인 토크 반응과 부드러운 가속은 대형 에스유브이라는 사실을 잊게 만들고 정숙성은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 감성을 완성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이고 도심에서는 조용하며 필요할 때는 충분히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성격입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도 지브이 구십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에어 서스펜션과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의 조합은 노면 상태에 상관없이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대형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코너에서의 안정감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여기에 최신 반자율 주행 기술과 안전 시스템이 더해져 운전자는 훨씬 여유로운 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Car Trend Korea에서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런 실제 주행에서 느껴지는 완성도인데 지브이 구십은 그 기준을 충분히 충족합니다. 가격 이야기를 해보죠. 지브이 구십 이천이십육은 제네시스 라인업 중 최상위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격 역시 프리미엄 SUV 시장을 정면으로 겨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경쟁 브랜드 대비 풍부한 기본 사양과 고급스러운 마감, 그리고 브랜드가 제공하는 이미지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포지션입니다. 단순히 비싼 차가 아니라 그 가격에 맞는 경험을 제공하는 모델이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쯤에서 잠깐, 이런 깊이 있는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Car Trend Korea는 앞으로도 지브이 구십 같은 최신 프리미엄 모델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마무리하자면 제네시스 지브이 구십 이천이십육은 브랜드의 기술력과 디자인, 그리고 럭셔리에 대한 철학이 집약된 모델입니다. 단순히 크고 비싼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죠. 앞으로 실제 도로에서 이 차를 더 자주 보게 된다면 오늘 Car Trend Korea에서 들으신 이야기가 분명 떠오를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카어 트렌드 코리아와 함께 자동차 트렌드의 중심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